자, 이제 리만 적분의 두 번째 성질을 보시겠습니다. 두 번째 성질은 정리 6.12, 함수 f가 폐구간 AB에서 연속이면 함수는 적분 가능하다를 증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증명. 자, 가정에 의해서 함수 f가 폐구간에서 연속입니다. 자, 폐구간에서 연속이면 함수 f는 그 폐구간에서 균등 연속입니다. 이것은 4장에서 정리 4.16에서 증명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균등 연속이므로, 함수 f가 균등 연속이므로 정의에 따라서 주어진 양수 입실론에 따라 델타가 존재하는데 그 정의역에 속하는 두 수 xy를 취해서 그 두 수의 차가 델타보다 가까운 두 수 xy를 취해서 함수값을 봤을 때 그 함수값의 차이는 입실론보다 작다라는 게 균등 연속의 정의였습니다. 그런데 이 경우에 입실론보다 작아야 되고 또는 b-a분의 입실론보다 작은, 임의의 양수보다 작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써도 괜찮겠습니다. 자, 그럼 이때 분할 하나를 생각하는데요. 분할 하나를 x1 이렇게 n등 분할을 선택해서 이것을 폐구간 AB의 분할, 하나의 분할이라고 하겠습니다. 뭐 굳이 등분할이 아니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다만 각각의 소구간의 폭이죠. 폭이 델타보다 작게 굉장히 자잘하게 소구간을 나눠 보겠습니다. 모든 i에 대해서, 그러니까 모든 구간이, 모든 나누어진 구간의 폭이 델타보다 다 작게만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한 f가 폐구간에서 연속이라고 했죠. 자, 폐구간에서 연속이면 최대 최소값 정리에 의해서 최대값, 최소값이 존재합니다. 그러면 폐구간에서 연속이면 연속이므로 그 잘게 나눈 각각의 소구간 안에서도 함수는 연속이게 되고 그 소구간 안에서도 최대값과 최소값이 존재합니다. 그 말을 이렇게 표현해 보겠습니다. SI와 TI라는 값이 i번째 소구간에 존재해서 그 소구간의 최대값은 SI고 and 소구간의 최소값은 TI라고 하겠습니다. 즉, 이 말이 함수가 이 소구간에서 연속이므로, 소구간의 연속이므로 최대값을 갖는, 함수의 최대값을 갖는 그러한 x죠. 일종의 그러한 x값이 si라고 하고 그런 값은 요 소구간에 존재하고 또 함수의 최소값을 갖는 그러한 x값을 ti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잡으면 우선 모든 그 구간에 대해서 구간의 폭을 지금 xi 빼기 xi 빼기 1을 델타보다 여기 작게 잡았습니다. 촘촘하게. 그러면 여기 si와 ti는 요 구간 안에 있는 실수들이므로 이 si와 ti의 폭 역시 폭의 길이인 델타 xi보다 같거나 작고 델타 xi는 네, 델타보다 작습니다. 자, 그러므로 이때 si에 대한 함수값과 ti에 대한 함수값의 차를 한번 보면 이것을 한번 밑으로 옮기겠습니다. 차를 보면 지금 f of si는 위에서 mi였고 f of ti는 mi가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이 작은 각각의 소구간에서도 균등 연속입니다. 함수 f가 이 전체 폐구간 AB에서 균등 연속이니까 작은 소구간, 폐구간에서도 역시 균등 연속입니다. 따라서 이 SI와 TI를 델타보다 가까이 잡으면 그것에 대한 함수값도 입실론보다 작습니다. 근데 위에서는 b 빼기 a분의 입실론이라고 했죠. 자, 이제 이것을 이용해서 이제 마지막으로 함수의 상합과 하합의 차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이 입실론보다 작으면 리만 적분이 가능하게 되죠. 네, 상합과 하합의 차는 정의에 따라서 a번째 구간에서 n번째 구간까지 큰 직사각형의 면적에 작은 직사각형의 면적을 뺀 거죠. 자, 그러면 바로 위에 여기 MI가 이렇게 작습니다. 따라서 부등식이 이렇게 성립하고 n까지 mi 빼기 mi 대신에 b 빼기 a분의 입실론이 더 크고요. 그리고 델타 xi가 됩니다. 그런데 b 빼기 a분의 입실론은 상수이니 밖으로 나가게 되고 i는 1분의 델타 xi죠. 그 델타 xi 각 i번째 구간의 폭을 첫 번째 구간부터 n번째 구간까지 다 모았으니 이것은 폐구간 AB의 전체 폭이 되고 따라서 입실론이 되었습니다. 즉 리만 판정법에 의해서 F는 폐구간 AB에서 적분 가능합니다. 자, 이제 정리 6.11부터 함수가 폐구간에서 정의된 함수가 연속이기만 하면 이제 적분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두 가지를 알았죠. 정리 6.11은 함수가 여기서 폐구간에서 단조함수이면 적분 가능하고 또 함수가 폐구간에서 연속이면 적분 가능합니다. 자, 예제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예제 6.7. 함수가 폐구간에서 정의가 되었고요. 적분 가능하다라고 했네요. 자, 이것을 증명하려면 함수가 이 폐구간에서 연속이기만 해주면 또는 단조함수이기만 하면 적분 가능합니다. 이 경우에는 단조함수는 아니기 때문에 연속함수임을 한번 보이겠습니다. 즉, x 곱하기 x분의 1은 x가 0이 아닌 모든 실수에서 연속입니다. 그러니 f가 x는 0에서만 연속임을 보여주면 이 주어진 f of x는 모든 실수에서 적분이 가능합니다. 자, 그럼 연속이면 보여주기 위해서 f0이 0인데 이것이 X가 0으로 갈 때 극한값과 같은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x가 0으로 접근할 때 x 곱하기 sin x분의 1이고 이 경우는 x분의 1은 유계합니다. 유계함수와 수렴하는 함수 x를 곱했으니 그것은 0으로 수렴합니다. 즉 함수값과 극한값이 동일하니 함수 f는 x는 0에서 사실은 전체 여기 주어진 폐구간 0, 1에서 연속입니다. 연속이므로 적분 가능합니다. 네.